안성이 도농 복합도시의 대표주자라는 거 알고 있었어? 생명과 산업이 공존하는 미래지향형 농업이 궁금하다면 따라와. 이곳은 안성시 보개면에 위치한 안성시 농업기술센터야. 우와, 진짜 넓다. 이곳은 생활과학관이야. 이곳에서 농업기술 평생교육을 실시하고 농업 핵심 리더를 육성하는 교육 공간이라고 해. 소규모 회의를 진행하는 만큼 교육시설 느낌을 뽐내고 있지. 농업인과 더불어 산다는 이곳만의 지향점과 다 있달까? 다들 집중해서 만들고 있는 모습이 너무 멋지다. 농업기술센터는 이렇게 다양한 체험을 진행하고 있어. 다음은 농산물 안전성 분석실이야. 이곳은 우리 말고도 체험 오는 초중고 학생들이 많대. 잔류농약 사백육십삼 종을 분석 지원하고 출하 전 농산물 생산 단계 사전검사 및 출하일 관련 컨설팅을 진행하나 봐. 오, 견학 오면 직접 씨앗도 넣어볼 수 있다네. 진짜 재미있을 것 같다. 다음은 스마트팜 통합관제센터로 넘어가 보자. 여기 퀴즈 좋아하는 사람 손 한번 들어볼래? 역시 우린 통하는 게 있어. 이곳에서 체험원은 초중고 학생들이 스마트팜 통합관리로 자라나고 있는 농작물 퀴즈를 맞추는 프로그램을 진행한대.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앱을 실행시켜 쉽고 편리하게 농작물을 관리할 수 있대. 너무 신기하지 않아? 이거야말로 도시와 농촌이 함께 공존하는 이상적인 사회의 모습이 아닐까? 그 다음은 친환경 미생물 배양실이야. 여기가 마지막 공간인 것 같으니 이번 설명은 관계자 선생님께 여쭤볼까?
균 하면 뭐가 먼저 떠오르세요? 보통은 부정적 인식이 고착되어 있는데요. 하지만 균이라고 다 나쁜 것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곳으로 체험을 오시면 다양한 균들의 냄새를 직접 맡아보고 냄새만으로 어떤 균인지를 맞추는 퀴즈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어 청소년들에게 인기가 아주 많습니다. 이는 농업기술센터의 지향점과도 닿아 있는데요. 새로운 영농기술을 연구, 보급하고 전문 농업인 양성하는 과정을 청소년들에게 프로그램 형식으로 오픈함으로써 도시와 농촌이 함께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 끊임없이 고민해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미생물 배양실에선 유용 미생물과 비엠 활성수를 제작하고 포장하여 안성에 거주하시는 시민들에게 무료로 배포하고 있대. 우리도 꼭 받자고. 오늘 어땠어? 괜찮았다면 다음에 또 여기서 만나자. 보다 천천히 걸어서 보는 이 풍경이 우리의 미래의 안성맞춤이니까.